여러분들 오늘 다들 급등 드셨습니까? 자, 소림사 단타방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지에이치 신소재 얼마에 추천했습니까? 자, 영 점 구 퍼센트에 추천했죠. 네, 보시면 영 점 구 퍼센트에 추천했죠. 영 점 구 퍼센트. 자, 여기 소림사 단타방이고 열 시 사십팔 분 확인되시죠? 열 시 사십팔 분. 자, 지에이치 신소재고, 자, 일 분봉을 볼까요? 일 분봉. 일 분봉을 봐야 더 실감이 나겠죠. 자, 열 시 사십팔 분이죠. 일 분봉입니다. 여기 추천했나요? 여기. 여기에 추천하니까 밥 먹고 나니까 세력이 움직이죠. 예, 오후 한 시 되니까 바로 급등을 하면서 몇 퍼센트 올라갔습니까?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 같습니다. 영 점 구 퍼센트에 추천했죠. 영 점 구 퍼센트 추천했습니다. 영 점 구 퍼센트 추천하고 한 두 시간 지나니까 이십칠 점 구 퍼센트. 자, 오늘도 보여드렸어요, 여러분들. 지금 소림사 돌아가면서 세력주 먹는 거 정말로 귀신처럼 먹습니다. 수익을 여러분들 볼 수 있을 때 봐야 돼요. 실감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일 퍼센트 부근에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가까이 가는데 멤버십 가입비가 아깝다? 오늘 한농화성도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한농화성. 한농화성도 바로 급등 나왔죠. 금요일날 들어간 한농화성, 그리고 나노엔텍, 금요일날 들어간 나노엔텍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올라갔습니다. 네, 카페 가시면 나와있죠. 지에이치 신소재, 한농화성 십구 점 일 퍼센트, 십구 점 삼 퍼센트, 지에이치 신소재 이십 퍼센트, 나노엔텍 십삼 퍼센트, 웰크론 이십일 퍼센트, 진매트릭스 십구 퍼센트, 한농화성 십구 퍼센트. 카페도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이 결과를 남겨주고 있습니다. 격이 다른 단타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, 커뮤니티에 가시면 여러분들 유튜브, 어, 소림사죠. 예, 커뮤니티에 가시면은 네, 소개글을 남겨놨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그래서 오늘, 어, 단타방에서 들어간 맥점, 아, 추천한 스샷 그대로 열한 시 부근에 추천해서 한 시에 출발을 해서 두 시 사십오 분에 최고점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찍은 것까지 인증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글 한번 읽어보시고 단타 정말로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, 소림사와 함께 한 달이라도 입장해서 매수 신호 매도 신호대로 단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멤버십 가입 버튼 누르시고 네, 단타방 가입하셔가지고 입장하시길 바랍니다.